물고기 떡 뭐냐? 이거 뭐냐? 이거 무슨 물고기야?
망둥어.
이게 망둥어야?
아닌 것 같아.
아니야, 망둥어.
음, 그냥 물고기 같은데 놀래미 뭐 그런 애들 아니야?
음, 저 망둥어 아니야.
어,
저 여기 붙어 있는 것들 다 굴이야?
어 석굴.
굴 껍질.
음.
어.
어, 살아있는 것도 있었겠.
잘, 잘, 잘하면 살아있어. 이런 거 살아있을걸? 까줘? <laughs> 먹어볼래?
음, 까줘.
꼬챙이 갖고 와.
어머머머, 얘네 막 도망가네.
야, 굴 뛰기 힘들어.
그래, 굴 진짜 안 던져주러?
음.
용수가 새우 좀 잡아봐봐.
이씨, 이거 못 잡아, 이거.
어떻게 잡아? 어, 여기 굴 있어, 진짜!
씨, 쉬워 보여도.
어, 뭐, 뭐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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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어리 굴 드세요.
뭘, 뭘.
어머 어머 어머.
야, 제 식가득, 아,
야, 아까워.
내일 못
먹어봐.
응.
만날 수 있어, 먹지 마.
아.
어, 그래. 못 먹어. 못 일어나.
왜 언니 이게 진짜 싱싱한 건데 살아있는 걸 먹은 건데.
아이, 근데 모르지, 언니는.
너 먹어, 너.
뭐 식용인지 아닌지.
병균이 그래.
새우가 용수가 새우 좀 잡아봐.
어머, 야, 제발. 저, 저, 저기, 어, 쟤, 쟤, 쟤.
누구? 어머, 제 새우 많다.
야, 이, 이게, 이게 지금 저기 껍질 저거 얹고 가는 거야, 얘.
예?
어.
누구, 누구 껍질하고.
걔, 걔, 걔.
아주 그냥 미니 수족관이네 여기가.
그러니까 애들
음, 애들 보면 좋아하잖아.
응? 다 살아있어.
신기하겠다.
다 움직여.
어.
가만히 보고 있으면.
근데 이거 좋아하는 것도 초등학교
잡는다.
초등 전이야, 맞아.
전이지.
유치원 때나.
어, 애들, 어, 안 좋아해. 우리만 좋아하잖아.
어, 온다 온다.
얘 못 잡겠다. 이거 너무 얇은, 야. 오, 잡았다!
어, 저, 어, 보여줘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우와.
와, 새우.
이게 찍혀져?
어.
투명해가지고 보이지도 않는다.
어.
어머, 진짜 투명하다.
이거는,
음. 방생.
오, 오, 내, 내 핸드폰이 방생될 뻔했잖아.
음.
와, 한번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볼까?
어머, 야, 네가 굴, 어, 먹는다, 야, 저거.
야, 얘 좀 봐. 여기 뜯어먹어. 여기 뜯어먹는 거 봐, 이거 봐.
물고기가.
어머.
물고기가 굴 먹는다.
그렇구나.
와,
불을 뭐.
야, 먹이를 줬네, 니가.
좋은 일 했네.
그러네. 와, 다 몰려와.
애들이 다 먹어, 다 달겨드네?
어.
음, 어, 먹잇감인 줄 아나 봐.
음.
냄새 나나 봐.
저걸 어떻게 맡고 오지, 진짜? 냄새 맡고 오나?
진짜 새우까지 오는구나.
다
음,
어.
물려들어, 다 냄새 맡고.
와.
그러니까.
다 달겨들어, 어떡해, 웬일이야.
그래서
신기하다.
와, 신기하다.
민물고 저 올갱이 잡을 때
음,
어.
생선 뭐 고등어나 그런 거를 풀어놓으면은
아, 진짜?
음.
올갱이들이 시커멓게 다 달라붙는데
올갱이 와?
어, 진짜?
그냥 올갱이 잡는 법.
잠깐, 잠시 좀, 저기, 뭐지?
소음이야.
오디오 좀 꺼주세요. 시작.
너무 심심하지 않냐?
와,
오,
야, 진짜
장시간,
완전 치열하게 먹어.
신기하다. 진짜
장시간.
와.
신기하다.
우와, 살점이 뚝 떨어져 나왔어.
어.
세상에.
순식간인데?
진짜.
걔들 먹는 거 봐봐. 밥 좀 더 줘라, 야.
야, 얼마 안 있어. 금방 없어지겠다, 야.
어머머.
야, 네가 좋은 일 했네.
여기는 꼬치 해수욕장입니다.
물한테는 안 좋은 일 아니야?
세상에. 뭐야, 저기 방송하는 거야, 지금?
네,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.